안녕하세요. 아레떼심리상담센터예요. 오늘은 엄마하고 떨어지지 않는 아이에 대한 사례를 좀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우선은 사례를 좀 읽어보면요. 여섯 살인 제 아이는 저와 떨어지는 걸 싫어해요. 유치원에 가기 전에 저와 신경전을 펼쳐요. 아침에 일어나서 배가 아프다, 하- 유치원에 가지 않으면 안 되냐 등등 울며 떼를 써서 유치원에 보내기가 무척 힘들어요. 유치원에 가서 계속 울고, 울지 않나 몰래 숨어서 지켜보면 울음을 바로 멈추고 친구들과 잘 어울려요. 유치원 생활은 어떤지 담임 선생님께 물어보면 잘 지낸다고 해요. 아이에게 오늘 유치원에서 어땠는지 물어보면 뭐가 좋았다고 말하면서 내일은 안 가면 안 되냐고 말해요. 집에서 제가 화장실에 가거나 쓰레기를 버리려고 하면 아이는 엄마, 아, 엄마가 없어졌다고 하면서 울고 난리가 나요. 그래서 아이에게 화장실 가기 전 엄마 어디에 있다고 말을 해도 아이는 저와 떨어지는 것을 싫어해요. 그래서 마트 갈 때 아이와 함께 가거나 아빠가 장을 봐서 들어와요. 어, 사례를 좀 간단하게 읽어봤는데요. 우선은 음, 아이를 성, 아이를 좀 살펴보면요. 엄마하고 떨어지는 걸 무척 좀 싫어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아이가 유치원 가기 전에 배가 아프거나 울거나 떼를 쓰거나 아니면 유치원에 가기 싫다고 얘기를 좀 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집에서는 엄마가 화장실을 가거나 쓰레기를 버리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이렇게 자기가 혼자 좀 남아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무척 싫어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어, 어머님이 좀 어떻게 좀 대처했는지 좀 상황을 살펴보면은 유치원 생활을 좀 잘하고 있는지 담임선생님한테 좀 확인을 한- 해본다던가 몰래 이제 숨어서 유치원 생활을 아이가 좀 잘하고 있는지 잠깐 좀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해- 뭐 어머님이 화장실에 가거나 쓰레기를 버리기 전에 아이한테 엄마 뭐 뭐 하기 때문에 지금 잠깐 뭐 어, 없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를 좀 아이한테 알려주는 그런 부분이 있고, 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랑 같이 가거나 아니면 이제 아버님이 좀 마트를 장을 보고 그리고 좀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런 아이 음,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가- 간단하게 좀 얘기를 나눠보면은 우선은 숨바꼭질 놀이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이제 엄마가 뭐 술래이고 아이가 뭐 이렇게 이렇게 숨는 거를 한다던가 뭐 그렇게 해서 뭐 바꿔보기도 하고 하는데, 이제 알람 시계를 아이랑 어머님이랑 좀 우선 같이 갖고 있고 그거 알람 시간이나 그런 것도 같이 좀 설정을 해서 엄마가 숨어 있을 때 아이가 엄마를 찾는 그런 놀이를 좀 해서 아이가 엄마하고 좀 재미있게 뭔가 엄마가 없어도 뭔가 재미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구나라는 거를 아이가 좀 알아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이가 못 찾거나 그러면 알람이 울리면 엄마가 좀 짜잔 하고 아이 앞에 좀 나타나는 그런 부분에 어떤 이벤트성의 어떤 그런 놀이를 좀 가미해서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 감정을 좀 읽어주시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가 없어지는 거에 대한 아이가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마가 사라질 것 같아서 무섭고, 뭐 엄마가 어디 다칠까 봐 걱정이 되고, 엄마를 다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어떤 거, 겁이 좀 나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 감정을 읽어주면서 어, 너가 좀 그렇게 무섭고 두렵고 뭐 겁나고 그런 감정을 느끼지만 엄마는 없어지지 않아. 엄마는 너, 너 때문이라도 엄마는 어디 가지 않아 라는 걸 아이한테 알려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가 유치원 가는 거를 좀 힘들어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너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왜 유치원에 가야 되는지, 뭐 규칙을 지켜야 되는 이유, 그리고 뭐 내 나를 좀 조절하는 방법을 좀 배우러 가는 거, 그리고 다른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사회성을 좀 길러야 되는 부분, 그런 부분들을 아이한테 알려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정된 환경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 보통 방 문이 다 이렇게 방 안이 보이지 않게끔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방 문을 좀 이렇게 저희 센터처럼 한쪽을 좀 뚫어서 아이가 이제 밖의 상황을 좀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환경을 좀 바꿔주는데, 그게 다 보이면 좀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서 이렇게 몰래 보면은 이렇게 그 밖의 상황을 좀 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어떤 좀 이렇게 이벤트성의 어떤 문들을 좀 이렇게 좀 다양하게 해서 좀 만들어 놓으면 좀 아이가 거기에서 오는 어떤 안정감을 좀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리고 아이하고 이제 떨어지거나 그랬을 때 다시 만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아이를 어, 너가 그 엄마하고 잠깐 떨어져 있는 거를 너가 잘 이겨냈다라는 어떤 격려하고 칭찬을 좀 구체적으로 좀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이런 아이한테 좀 친, 칭찬 스티커 활용하는 것도 제가 보기엔 좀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가 힘들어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규칙을 정하고 그거를 보상을 하게 되면 어떤 보상을 할 건지, 엄마하고 어떤 스킨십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해서 좀 아이가 좀 엄마하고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이나 그런 부분을 좀 어, 차츰차츰 이겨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활동을 그렇게 좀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좀 통해서 아이가 어, 엄마하고 떨어지는 게 조, 나쁘거나 뭐 안 좋은 게 아니라 다른 나는 다른 무언가를 재미있는 걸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아이가 가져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한 가지 방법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다가 정 안 되면 저희 어, 아레떼심리상담센타 같은 상담소에 오셔가지고 상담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럴 때 뭐 놀이치료가 됐든 미술치료가 됐든 아이가 어떤 어, 놀이 과정에서 그리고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어떤 성취감을 맛보고, 아, 엄마하고 떨어지는 게 나쁜 게 아니구나, 되게 즐거운 거구나라는 걸 아이가 알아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문이 좀 아이가 안에서 밖을 다 볼 수 있거든요. 대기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, 아, 때가 있는데 엄마 대기실에서 나를 기다리는구나, 엄마가 어디 가, 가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아이가 알게 되면은 거기에서 오는 안정감 때문에 아이가 좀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상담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부모 상담을 좀 통해서 아이가 아이를 어떻게 좀 어, 양육을 해야 되는지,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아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어, 엄마하고 떨어지는 거를 좀 싫어하는 아이에 대한 사례를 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우선은 어, 아이의 감정을 좀 읽어줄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숨바꼭질 놀이를 좀 통해서 엄마가 잠깐 사라지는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좀 아이가 좀 그 극복해 나갈 수 있게끔 해, 해줄 수도 있, 있을 것 같고, 칭찬 스티커를 활용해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부분을 좀 이겨낼 수 있게끔 어떤 어, 격려를 좀 해줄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격려를 하게 할 때는 좀 구체적으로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아이가 유치원을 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거를 좀 잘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부분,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엄마하고 떨어지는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다른 즐거운 무언가를 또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아이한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